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24장 말씀입니다. 예, 24장 1절부터 16절까지 제가 먼저 보겠습니다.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70명과 함께 여호와께로 올라와 멀리서 경배하고 너 모세만 여호와께 가까이 나오고 그들은 가까이 나오지 말며 백성은 너와 함께 올라오지 말지니라. 모세가 와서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그의 모든 율례를 백성에게 전하매 그들이 한 소리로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모세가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고 이른 아침에 일어나 산 아래에 제단을 쌓고 이스라엘 12지파대로 12기둥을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의 청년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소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게 하고 모세가 피를 가지고 받은 반은 여러 양푼에 담고 반은 제단에 뿌리고 언약서를 가져다가 백성에게 낭독하여 듣게 하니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모세가 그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모세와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70인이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보니 그의 발 아래는 청옥을 편 듯하고 하늘 길이 청명하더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의 존귀한 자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셨고 그들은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산에 올라 내게로 와서 거기 있으라. 내가 그들을 가르치도록 내가 율법과 계명을 친히 기록한 돌판을 네게 주리라. 모세가 그의 부하 여호수아와 함께 일어나 모세가 하나님의 산으로 올라가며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기서 우리가 너희에게로 올라가기까지 기다리라. 아론과 훌이 너희와 함께 하리니 무릇 일이 있는 자는 그들에게로 나아갈지니라 하고 모세가 산에 오르매 구름이 산을 가리며 여호와의 영광이 시내 산 위에 머무르고 구름이 엿새 동안 산을 가리더니 일곱째 날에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모세를 부르시니라. 함께 봅시다. 산 위에 여호와의 영광이 이스라엘 자손의 눈에 맹렬한 불같이 보였고 모세는 구름 속으로 들어가서 산 위에 올랐으며 모세가 40일 40야를 산에 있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 아침 주의 전을 찾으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15절 너희 마음에 시작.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또 너희 속에 있는 모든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베드로전서 3장 15절 말씀. 아멘. 예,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제 19장, 20장서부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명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서 시내산 앞에 오게 하시고 거기에서부터 이제 수르광야, 신광야 뭐 이렇게 쭉 이 광야를 지나고 5개의 광야 생활을 체험 끝에 시내 광야, 시내산의 앞에 오게 된단 말이에요. 거기에서부터 이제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도덕법에 대해서, 윤리법에 대해서, 자유함에 대한 진정한 원리가 무엇인가, 뭐 이런 것들을 쭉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고 오늘 24장은 분기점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좀 더 구체적으로 모세와 긴밀히 만나게 되는 그런 장면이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첫 번 제사를 하나님께 정식으로 드리게 되는 그런 순간이 바로 24장 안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정식으로 처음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이제 예배를 드리게 되는 그런 24장 예배인데요. 그러면서 이제 25장부터는 뭐가 시작이 되냐면 성막에 대해서, 그래서 25장서부터 40장까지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성막에 관한 비전을 가지고 모세의 지도하에 내려와서 성막을 실제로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성막이 이스라엘 공동체 한 복판에 이제 이렇게 거주하게 되는 그런 역사를 25장부터 40장까지 쭉 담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24장은 매우 중요한 장이다. 23장에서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기독교인들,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들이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가, 이 신앙의 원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 하는 것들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었는데, 24장은 이제 성막의 신앙을 나아가는 분기점이라 그랬어요. 분기점 사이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 주시느냐. 24장에서 1절에 보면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70명과 함께 여호와께로 올라와 멀리서 경배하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70인의 장로들, 그리고 나답과 아비후와 제사장들, 아론과 이렇게 불러주시는 겁니다. 한 가지 알아야 될 것이, 하나님이 부르시기 때문에 우리가 나올 수 있습니다. 내가 왜 나와 있을까? 여러분은 오늘 아침에도 나오면서 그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내가 왜 나왔을까? 예. 여러분 가운데는 좀 더 쉬었으면 좋은데, 요 새벽 이 시간, 이 새벽 기도 시간에 이 잠이 보통 단잠이 아니에요. 이게 5시서부터 한 7시까지는 조금 더 잘 수 있거든요. 깊은 잠. 우리 욕구는 어떤 생각이 있냐면 그것만 자면 아마 100세는 넘을 것 같다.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런데 나왔단 말이에요. 왜 나왔을까? 근데 왜 나온 건 여러분들은 내가 의지를 가지고 나왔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여러분들의 각자 환경, 심령 상태를 다 조건을 이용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해주시는 거예요? 불러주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이번에 코로나 사태가 끝나면서 우리가 정말 실로 오랜만에 한 10개월 만에 다시 한번 나오기 시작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시는 거예요. 그동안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멈추게 하셨냐면 습관적인 예배를 멈추게 하세요. 습관적인 제사를 멈추게 하는 거예요. 가장 안 좋은, 아주 안 좋은 관계가 어떤 관계인 줄 아세요? 습관적인 관계예요. 이 습관적인 관계에는 진정한 사랑이 담길 수가 없어요. 내가 말을 하는데 그 사람이 대답은 해주는데 다른 데 보고 대답을 해요. 기분 좋아요, 나빠요? 기분 나쁘죠? 이 습관적인 행동. 엄마가 밥을 차려주는데 사랑이 안 담겨 있고 그냥 습관적으로 갖다 차리는 거예요. 습관적으로 차리다 보면 냉장고에서 상한 음식도 내올 수 있는 거예요. 이 습관적인 게 안 좋은 거예요. 저는 이번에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하나님이 왜 교회에서 예배를 멈추게 하셨을까? 이번 정부가 질병관리본부가 멈추게 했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모든 텀 안에서 하나님이 다시 우리에게 이 시간을 불러주시는 것은 습관을 멈추고 은혜와 감격으로 주님 앞에 나와라. 아멘. 여러분, 그것입니다. 왜 우리가 나올 수 있느냐? 하나님이 불러주시니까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부르시지 못하면 우리가 감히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성막을 주시는 이유가 어디에 있어요? 이 인간은 먼지예요. 아담아 흙에서부터 채취한 존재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감히 하나님을 부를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허락을 해주시고 불러주시고 그리고 성막을 통해서 우리를 만나주시겠다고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담겨 있는 것이 성막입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성막을 만들고 이런 방법으로 하나님을 찾아라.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성막을 통해서 불러주시는 것이다. 그래서 진정한 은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부터 불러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나와서 할 수 있는 것, 여러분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나라를 정복하기 위해서 힘을 기르고 무기를 만들고 군사훈련을 하고 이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은 예배드리는 거예요. 성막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 안에 순종하는 거예요. 참 이상한 거는 식량을 씨앗을 뿌린 적도 없고 파종을 한 것도 없고 또 수확을 하기 위해서 추수를 하는 것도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이 매일 먹여주시는 거예요. 어떻게 하기만 하면 구름 기둥 불 기둥대로 따라가기만 하면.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에게 새로운 장르, 25장부터 성막이 기록이 돼 있다고 그랬어요. 그 성막을 세워나가기 위해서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 장로 70인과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그리고 모세를 불러주시는 거죠. 그래서 뭐라고 말을 하냐면 <clears throat> 1절에 보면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70명과 함께 여호와께로 올라와 멀리서 경배하라. 그것도 가까이는 못 가요. 그리고 누구만 가까이 부르시느냐? 너 모세만 여호와께 가까이 나오고 그들은 가까이 나오지 말라. 왜 그렇습니까? 지금 아직까지 이 백성들은요, 하나님을 만난 경험이 있다 없다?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방법, 하나님께 가까이 나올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멈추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께 와서 모든 말씀과 그의 모든 율례를 백성에게 전하매 그들이 한 소리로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따라해 봅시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내가 좋아서 나온 줄로 알아요. 이게 시작되는 믿음, 초기 신앙이죠. 그러면 그때 나와서 뭐 합니까? 듣지를 못하고 말만 해요. 간구만 하는 거예요. 내 소원을 주님께 아뢰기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점점 점점 올라가면서 수르광야, 신광야 이런 광야들을 쭉 건너가면서 어떤 것이 경험이 됩니까? 아하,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때 우리가 뭐 하자? 응답하는 신앙. 그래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옵소서 우리가 어떻게 해요? 준행하리이다. 응답하는 신앙. 따라해 봅시다. 응답하는 신앙.
하나님께 반응하는 신앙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자리에 나올 때, 아, 옳다. 내가 진짜 부지런한 사람이야. 내가 괜찮은 신앙인이라니까. 내가 이렇게 피곤한데도 나왔잖아. 그거 오해란 말이죠. 하나님이 부르셔서 나오셨어요. 그 달라요. 그게 본질적으로 다른 거예요. 내가 나온 게 아니라 하나님이 불러주셔서 나왔어요. 내가 왜 여기서 뭐 해야지 돼요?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내가 뭐 하는 거예요? 모든 말씀하신 것을 내가 준행하리이다. 아멘. 응답하는 거예요. 응답. 결국에는 하나님 말씀하시고 우리는 응답하기 위해 나오는 것이다. 응답을 다른 말로 말하면 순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따로 기록을 하고 이른 아침에 일어나서 산 아래에 제단을 쌓고 이스라엘 12지파대로 12기둥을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의 청년들을 보내요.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예배자들의 첫 번째 대상이 누굽니까? 70인 장로 외에 청년들을 보내요. 청년이 살아있어야 된다. 다음 세대를 열어갈 수 있는 그런 통로가 있어야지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가정에 있는 청년들을 어디로 보내야 되겠습니까? 예배의 자리로 보내야지 되는 거예요. 청년들이 노량진 학원에 가거나 도서실에 가면 안심이 되는데 교회에 가면 불안한 엄마들이 있단 말이죠. 너 재수하는데, 너 공부하고 있는 중인데, 네가 지금 시험 준비인데 어떻게 하면 되냐. 그런데 그러지 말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청년들을 누구에게로 보낸다? 여호와 하나님께로 보낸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거기에 절대적인 가치를 둬야지 돼요. 그게 우선이니까. 가장 우선적이니까. 그래서 여호와께 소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게 하고 모세가 피를 가지고 반은 여러 양푼에 담고 반은 제단에 뿌리고 언약서를 가져다가, 그래서 이제 7절 8절에 뭐가 이루어집니까? 언약 체결. 20장부터 말씀해 주신 하나님의 십계명에 관한 윤리적, 도덕적, 사회적, 진정한 자유, 구원의 역사에 대해서 쭉 말씀해 주신 거에 대해서 언약 체결식, 약혼 반지를 나누는 거예요. 약혼 반지. 그래서 언약서를 가져다가 백성에게 낭독하여 듣게 하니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여러분 두 번 반복해서 나옵니다. 성경에서 한 장에 두 번 반복해서 나오면 중요한 거다, 안 중요한 거다? 중요한 거다. 중요한 거예요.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가장 핵심이기 때문에 반복해서 지금 강조하는 것이죠. 8절에 모세가 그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이 언약의 피가 예수님 때 어떤 피로 바뀝니까? 골고다 언덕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의 언약으로 바뀌는 것이죠.
자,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주시고 제사를 받으시고 실제로 하나님을 뵙는데 11절에 보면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11절 시작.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의 존귀한 자들에게, 이 무슨 뜻입니까? 죽일 수 있었어요. 아니, 죽어야 마땅한 거예요. 그런데 놔두셨다. 왜? 하나님이 부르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알아야 될 게, 하나님이 부르셔서 내가 나와서 예수 믿으니까 이렇게 행복한 거예요. 예? 그렇지 않고요. 하나님이 안 부르셨는데 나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죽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미 우리는 예수와 더불어, 바울이 그래서 얘기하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2장 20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어떻게 되었다? 죽었다. 못 박혔어요. 자, 그래서 다시 이제 그 가운데에서 70인 장로들 가운데서 모세를 구별해 주시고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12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산에 올라 내게로 와서 거기 있으라. 내가 그들을 가르치도록 내가 율법과 계명을 친히 기록한 돌판을 네게 주리라. 하나님이 부르시는 목적이 있었죠. 따로 하나님이 특별히 기록해 놓으신 돌판을 모세에게 주시겠다. 그래서 모세가 그의 부하 여호수아와 함께 일어나 모세가 하나님의 산으로 올라가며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기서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기까지 기다리라. 아론과 훌이 너희와 함께 하리니 무릇 일이 있는 자는 그들에게로 나아갈지니라. 모세가 산에 올라갑니다. 구름이 산을 가리웁니다. 이게 기가 막힌 장면이죠. 모세가 쫙 산을 올라가니까 있던 주위에 있던 구름들이 싹 와서 이게 무슨 영화에 나오는 장면처럼 그렇게 묘사를 했는데 그래서 싹 산이 가려져요. 여호와의 영광이 시내산 위에 머무르고 구름이 엿새 동안 산을 가리더니 일곱째 날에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시니라. 모세가 들어갔는데 며칠 동안 말이 없었다? 일주일 동안 말이 없으셨어요. 일주일 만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주셨어요. 17절 산 위에 여호와의 영광이 이스라엘 자손의 눈에는 무엇처럼 보였다?
예, 그래서 사도행전 2장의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성령이 임하실 때 강한 바람과 뭐 같은 것이, 예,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불의 모양으로 각 사람 머리 위에 임하다. 이게 뭐예요? 이게 여기에 나오는 그 불이에요. 여호와의 영광이 강렬한 불처럼 나타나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까? 그럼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성령을 부어 주시면 우리 머리 위에 뭐가 임하기 시작을 합니까? 성령의 불덩어리가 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여호와의 영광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 영광을 추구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내게도 성령의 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왜 성령의 불을 허락해 주셨습니까? 아주 냉철하고 차가운 신앙으로 살아가라고? 아니요. 불같은 신앙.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그래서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불같은 역사, 우리의 강렬한 마음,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거하기 위해서. 그래서 불을 허락해 주신다. 모세는 구름 속으로 들어가서 산 위에 올랐고 모세가 40일 40야를 이제부터 40일 동안 산 속에서 홀로 거하면서 하나님과 독대하게 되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주시는 것이 바로 이 25장부터 뭐예요? 성막에 관한 말씀. 이 세상에 둘도 없는 성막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그걸 주시는 거예요. 왜? 거기에서 내가 너희 백성들을 어떻게 하겠다? 만나시겠다. 이 외형적인 건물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심령 안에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지성소, 우리가 만나주시는, 우리를 만나주시는 그 은혜의 통로의 장소가 있죠. 그것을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인간이기 때문에 물질을 갖고 육체를 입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를 세워 주시는 거예요. 경기도 고양시에 있는 이 수십만, 이 고양시가 지금 100만이 넘죠? 한 110만 명 정도 됐을 거예요. 110만 명의 성도 사람들이 그걸 깨닫는 날, 그래서 어디를 찾아오는 거예요? 왜 이렇게 반응이 없어요? 어디를 찾아오는 거예요? 어느 교회? 그렇지. 그거를 알아야지 돼요. 아, 여기에 있구나. 왜? 우리가 그 비밀을 알고 있기 때문에. 아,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해 주시는구나. 아멘 하는 사람들이 혹시라도 올까봐 두려워서 그러는 거니까요. 아멘. 여러분 꼭 잊지 마십시오. 그 하나님이 그렇게 해서 우리를 불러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이 건물이 소중하고 중요한데 또 더 중요한 거는 우리 속에 성소를 만드는 거예요. 성막을 만들어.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를 만들어. 여러분 집에도 성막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정 안에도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구별할 수 있는 그 부분. 그래서 정결한 마음으로 주님을 찾아나갈 수 있는. 교회에 오면은 그 은혜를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은총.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과 오래 있다가 내려가니까 얼굴이 변했어요. 그와 같이 우리의 심령 안에서도 교회에 왔다가 가기만 하면 뭐가 바뀌는 역사예요. 지금 이제 새벽기도 끝나면 이제 한 6시쯤 되지 않습니까? 집에 가면 6시 반쯤 됐는데 애들은 퍼 자는 거예요. 오늘 시험이라고 그러는데 이놈의 새끼들 그냥 안 일어나 그래가지고 막 그냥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고 그냥 갔다가 이불을 벗기고 그냥 막 뭐 쏟아 붓고. 여러분, 은혜 쏟아 붓는데 얼마나 걸려요? 한 시간도 안 걸려요. 그러지 말고 정말 거룩한 애들이 놀랍니다. 어떻게? 얘들아 안녕 잘 잤니? 하고 뽀뽀해주고 그러면 놀라는 거예요. 엄마 이상해졌어. 변화될 수 있는 심령으로 바뀌어서 하루를 시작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주님을 만나고 주의 영광이 불처럼 우리의 심령 안에 들어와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영광을 가지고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23장이 24장이 중요합니까? 안 중요합니까? 그걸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중요한 자리. 그걸 가지고 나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꼭 우리의 심령 가운데 주님 주시는 그 임재의 영광, 그 은혜를 가지고 직장으로 또 가정으로 또 세상으로 나아가서 승리하는 그런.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상 사람들을 만날 때 사람들이 저 사람 좀 이상하다, 좀 다르다. 사람을 보면은 저걸 내가 어떻게 길을 꺾어서 내 아래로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모든 사람들을 은혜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은혜로운 마음들 여러분들이 꼭 소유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를 선택해 주시고 불러주셨기에 이 아침도 이 자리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다시 이 코로나 사태 속에서 비접촉 기간 동안에 떨어져 있다가 다시 모여 있는 저희들, 주님께서 새로운 은혜로 불러주시고 새 심령으로 만나 주시며 새 영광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심령에 꺼지지 않는 영적인 불을 허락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같은 신앙으로 하나님 바람 같은 역사로 주님 앞에서 신앙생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 붙잡힌 바 되게 하여 주시어서 세상과는 다른 하나님 앞에 구별된 심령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주님을 만나고 돌아가는 아침이 되게 해 주시고 주님과 동행하며 나아가는 아침이 되게 해 주시어서 세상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과 구별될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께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질병의 고통 중에 있는 성도들을 찾아가 주시고 여러 가지 문제로 괴로워하는 심령들마다 만나 주시고 이 아침에 해결될 줄로 믿사오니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교회가 흔들림이